단국 일 학년 EBS 십육 과 전체 시작하겠습니다. After working with Freud for some time, 어느 정도 프라우드와 일한 후에. 접속사 다음에 문장이 완벽해야 되는데 ing 형태밖에 존재하지 않지. 현재 분사 구문이겠죠? 얼마 일한 후에 정이라는 사람은 develop, 개발했어요. His own theory, 그 자신의 학설을 만들었다. 그는 누구죠? 이번에 정이 되겠지, 그지? 여기 대명사처럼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합시다. His는 정이 되겠네요. 자, 이제 문장은 완벽했고 커마 다음에 which를 보니까 앞에 나왔던 theory를 설명할 수도 있고 앞문장 전체를 설명할 수도 있네. which, comma which, 그, 그것을 그는 불렀어요. 학설을 가리키네요. 그 학설을 뭐가 없는 거야? 목적어가 없는 거지? 목적격 보어는 존재하네요. 그 학설을 불렀다. 오형식이지, 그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있고 목적격 보어는 뒤에 있네요. 목적어 없어야지. 관계대명사 여기 있으니까. 그는 이 정이라는 애는 그 학설을 불렀어요. Analytic Psychology. 분석 심리학이라고 불렀다. 혹은 또 뭐라고 불렀어요? Psychology of Complex. 컴플렉스의 심리학이라고 불렀다. 혹은 복잡한 심리학이라고 불렀다. 정이라는 사람은 divided, 나누었어요. The unconscious, 무의식을 나누었어요. Divide A into B 기억하죠? Into two forms, 두 가지 형태로 나누었다. Personal and collective, 개인적이고 collective, 집약적이고 전체적이고 개인적과 전체적인 거 외워둡시다. 오케이? 기억합시다. 뒤에 거 볼게. Here 는 부사죠, 그치? 부사. The personal unconscious. 어, 개인적인 무의식은 대략적으로 correspond to, 뭐뭐와 일치해요. 프라우드의 생각과 일치했어요. Of the unconscious. 무의식에 대한 생각과 일치했었대요. 오케이? 다시 한번 개인적인 무의식은 프라우드의 무의식에 대한 생각과 일치했었대요. Comma which. 자, 이 comma which에서 which가 가리키는 대상을 좀 잘 봐줘야 되는데 이 which는요, 앞에 나왔던 ideas를 가리키죠. 오케이? Which contains, 포함하잖아. 뭐를 포함해? An individual forgotten, 개인의 forgotten, 잊어버린 혹은 repressed, 억압된 생각과 feelings, 감정을 포함한다. 어떤 게요? 프라우드의 아이디어가. 근데 그건 누구와 같은 거지? 여기 개인적인 무의식과 같은 거죠. 아이디어인데 프라우드의 어, 무의식에 대한 생각인데 그 무의식의 프라우드에 대한 생각은 포함한다. The individual's forgotten, 개인의 잃어버리거나 repressed, 억압된 생각이나 감정들을 포함하고 있다. 여기까지는 뭐 개인적인 무의식에 대한 설명이었고 뒤에 거 봅시다.
어, the co- collective unconscious. 어, 전체적인 무의식은 전체적인 무의식은 is shared, 공유된다. 수동태 조심해줘야지. 목적 없는 게 힌트지. By all of humanity. 모든 인류에 의해서 공유가 된다. 자, 반면에 라고 나오겠죠. 반면에. 반면에 its content, 이것의 내용물, 이것은 누가 되겠지? Collective unconscious가 되겠죠. 이것의 내용물은 is independent, 독립적이다. 아, independent, 독립이다. Of person's culture, 뭐로부터의 독립이요? 한 사람의 문화와 한 사람의 민, 어, ethnicity, 민족과 혹은 한 사람의 인생의 역사로부터는 독립적이래요. 오케이? 전체적으로 공유한다는 내용이지, 여기서는. 밑에 거 볼게. 어, many basic human themes. 많은 기초적인 인간 주제들은 can be found, 발견될 수 있죠. 그쵸? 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지금 보니까 아까 위에선 내용 반대됐으니까 반대는 however, on the other hand 나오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반면에 on the other hand가 더 낫겠네요. 그치? 여기서는 이제 그 예를 들고 있는 것 같으니까 for example 정도 들어가 주시면 되겠네요. 자, 예를 들어 many basic human themes, 많은 기초적인 인간 주제들은 can be found, 발견될 수 있죠. In legend and fairy tales, 어디와 어디에서? 전설과 동화에서. 전설과 동화라는 예시를 들고 있었네. 뒷문장 봅시다. 어, these so-called archetypes. 자, 소위 archetypes라고 불리우는, 소위 archetype이라는 것은 are similar, 유사하다. 그쵸? Across diverse culture, 다양한 문화를 넘어서고 다양한 시간의 기간을 넘어서서. 그쵸? 이거는 동질성이라는 뜻이야. 동질성. 네모 나올 수 있죠? 조심하셔야 돼요. 뒤에 거 봅시다. Some examples of these archetypes. 몇 가지의 예야. Of these archetypes. 이러한 동질성의 예는 포함해요. 주어는 examples지. 포함한다. Characters. 등장인물들이요. Such as heroes and monsters. 몬스터나 영웅 같은 캐릭터들을 포함한다. 이 정도의 문제였지? 다 찾을 수 있죠? 자, 방금 내용에 대해서 한번 쭉 다시 한번 보면은 우리의 무의식을 개인적 무의식과 또 하나 더 어, 사회적인, 그러니까 공통된 무의식으로 나눌 수 있다 그랬어. 그래서 그 공, 저기 개인적인 무의식이라는 것은 어떤 거죠? 프로이드 아이디어와 어, 일치를 하는데 그것은 어떤 거?
억압된 개인의 억압된 생각이나 감정을 포함한다라는 거지. 개인 개인의 개인이 갖고 있는 생각을 나타내는 거야. 그런데 이제 collective unconscious라고 한다면은 사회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감정을 나타내. 오케이? 개인만이 느끼는 감정이 아니고 보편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거. 예를 들면은 뭐 우리나라에 아 우리나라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나오는 거는 뭐 모성애 이런 거? 모성애 같은 거? 그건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고 보편적으로 일어나는 하나의 감정이 될 수 있겠지, 그치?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두 가지 우리 기억해 준다면 어떤 것과 어떤 거지? 어떤 것과 어떤 거로 기억해 주시면 되죠. 그렇지. 사회적인 무의식과 혹은 공통적인 무의식과 개인적인 무의식이라고 봐주면 되겠죠. 자, 뒷문장 이거 바로 갑시다. Hares, 산토끼와 rabbit, 집토끼는 are rodents. 누구다? 설치류다. 문장 완벽했고 comma which는 앞에 있던 문장 전체를 가리키는 거네. 이유가 뭐지? 뒤에 뭘로 왔어요? means라는 게 나왔잖아. 단수 취급했죠. rodent를 가리킨다면 이건 mean으로 안 나왔을 거야. comma which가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고 있죠. 그 사실은 이 집토끼, 토끼들이 설치류라는 사실은 의미한다. 앞문장 전체가 의미예요. Both of them. 이 둘 다 누구들? Rabbit and hares 둘 다 have long 뭐 한다는 거? 가졌다는 것을 의미한다. 대시 생략되어 있네요. Long sharp front teeth. 길고 날카로운 앞니를 가졌다는 걸 의미한다. 뒤에 거 봅시다. 어, their hind legs. 그들의 뒷다리는 are longer. 더 길어요. Than their forelegs. 앞다리보다. So that 그래서 뭐뭐 할 수 있도록 그들이 실제로 run faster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도록 uphill 올라가는 길을요. Than downhill 내리막길보다. When they are pursued 그들이 뒤쫓음을 해요 받아요. 수동태 나온 거지. 그들이 지- 뒤쫓음을 받을 때 이 두 마리 토끼가 they resort to clever tricks 그들은 어, 사용하곤 한다. 어, 아, 의존한다. resort 의존하다. Clever tricks 영리한 속임수에 의존을 하게 된다. 자, 그 속임수들 중에 하나가 하나는 is 이다. To crisscross 뭐 횡단 종횡하는 것이다. Their tracks 그들의 경로를 종횡하는 것이다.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리고 one과 the other 관계 조심합시다. 일 학년 때 나올 수 있죠? 자, 또 다른 것은 이다. To take 하는 것이다. Huge leaps 거대한 점프를 하는 것이다. leap하면 뛰는 거야.
In order to break the scent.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break the scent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break 깨트리는 거니까. 뒷문장 봅시다. They can also signal 그들은 또한 can also 또한 signal 신호를 보낼 수 있다. 위험의 신호를 보낼 수 있다. To each other 서로에게요. By thumping 발을 구름을 통해서. 발 구르는데 발로 막 치는 거 어디를? The ground 땅을 침을 통해서요. With their hind feet 그들의 뒷다리로요. 뒷문장 더 봅시다. 아, yet 그런데 there are many differences 많은 차이점들이 있다. 산토끼와 비, 어, 집토끼에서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내용이 바뀌는 부분이 나온 거죠. 오케이? Yet hares are larger. Hare들, 어, 산토끼는 더 커요. 그리고 그들의 발과 그들의 귀는 훨씬 더 길어요. Hares do not dig burrows. 산토끼는요, did not dig, 파지 않아요. 구멍을 파지 않고 혹은 live in groups. 어, 왜 live가 나왔을까? 왜 live가 나왔을까? Do not이 생략된 거죠. Do not live in groups. 어, 무리지어 살지 않는데요. 그리고 they are born free. Free 이건 어떤 거지? 털이 있는 이란 형용사죠. 숙어 외울 거 be born 형용사. 뭐뭐한 채로 태어나다. 산토끼는 털이 있는 채로 태어난대요. 반면에 rabbits, 사, 집토끼는 are born 태어나요. Blind 눈이 감긴 채로 안 보이는 채로 형용사. Hairless 털이 없는 채로 형용사. Be born 형용사. Hair, 어, hares and rabbits never mate. 얘네 둘끼리는 절대 짝짓기도 안 한대요. 이 정도의 문장. 뒤에 바로 가봅시다. 이 문장은 뭐 문법적으로도 크게 중요한 문장이 많았었나? 없었던 것 같죠? 아이고, 어디 있을까? 자, 여기 있네. 뒤에 거 금방 한 십 초만 넘기세요. 자, theme reading 그 다음 봅시다. Creating 뭐 하는 것? 문장 맨 앞에 나왔으니까 이건 동명사일 확률이 있는데 뒤에 보니 목적어 달고 동사까지 있네요. Creating a budget 예산을 만드는 것은 isn't incredibly 믿을 수 없이 어렵진 않다. 완전 어렵진 않다는 거지. 약간 쉬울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 but where most people fails. 자, 이 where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앞에 뭐가 생략된 거죠? The place라는 선행사가 생략된 거지. 곳이라고 해석해야 돼요. 곳인데 관계부사 해석할 필요 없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하는 곳은 이다. 뭐 하는 것이다? Trying to maintain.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이 예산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이건 진행형이 아니고 동명사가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죠.
One of biggest budget killers. 음, one of 최상급 복수명사 기억하죠? 가장 거대한 예산 예산의 킬러들, 죽이는 사람들, 예산을 막 방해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다. Unrealistic expectations. 비현실적인 기대이다. 요거 네모 나올 수 있죠? If you set your sights too high, 네가 설정한다면 너의 그 눈높이를 too high, 너무 높게 설정한다면 you only become, 너는 될 뿐이다. Discouraged, 낙담하게 될 뿐이다. Become은 이형식 상태 변화 동사니까 뒤에는 형용사 형태 나와주셔야죠. 지가 낙담하게 한 거야? 하게 하려면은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얘는 당한 거기 때문에 목적어 없겠죠. Discouraged 하게 된 거예요. When you fail to reach them, 네가 fail to 동사 원형 뭐뭐하는데 실패했을 때, reach는 삼형식 동사니까 바로 목적어 받아주셔야죠. Them 어디에? 그것들이요. 누굴 가리킬까요? Unrealistic expectations를 가리키겠네요. 자, 뒷문장으로 바로 가봅시다. 어, while it is admirable. 비록 뭐뭐이지만, while은 뭐뭐이지만, 뭐뭐인 반면에 이 정도의 뜻을 나타낼 수도 있지. It is 다음에 형용사 보이면 가주어일 확률이 높다 그랬었죠. to부정사가 진주어일 확률이 높아요. It's admirable. 칭송할 만하다. To try and accomplish. 시도해서 성취하는 게, 좋은 것을 시도해서 성취하는 게 칭송할 만은 하지만 you need to set. 너는 설정할 필요가 있다. 여기 문장 나오는 거지. Goals. 어 저기 목표를요. 어떤 목표를요? Are challenging. 도전적이지만 그렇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할 필요가 있는 거야. 오케이? 되겠지? 자, 뒷문장을 또 바로, 가, 바로 가봅시다. One way to do this. To do this. 한 방식인데 이걸 하는 방식, 이것은 누굴까? 이것은 누굴까? 이런 거 생각해 봐야 된다 그랬잖아. 이것은 어떤 거지? 어, 현실적인, 도전적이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는 거. 그 한 방법은 이다. 뭐 하는 것이다? To start. 부사, 아 미안해. 명사적인 용법 보어로 쓰였죠. 어, fairly 상당히 small 작은 것을 시작하는 것이다. With short time frames 아주 짧은 시간의 구조를 가지고서. 무슨 소리냐면 작은 것을 작은 범위 안에서 한번 해보자. 시작하는 방법이라고. 자, 뒤에 거 봅시다. If you create, create smaller achievable goals, 네가 만약에 만든다면 더 작은 뭐 성취할 수 있는 목표를 만든다면 over the coming months, 언제 동안? Over는 뭐뭐 동안이란 뜻도 있다 그랬었죠? The coming months, 다가오는 몇 달 동안 You are more, uh, more likely to, 넌 더 성취할 것이다. 그것들을. 어떤 것들이요? 목표들이요. 오케이? 작은 그리고 성취할 수 있는 목표부터 시작하자고. 뒤에 거 봅시다. Then 그리고 나서 어, build upon those goals. Build upon은 그냥 숙어라고 생각해 주세요. 짓다, 지어라. 이러한 목표들을 to set your sights a little higher. 어, 뭐 하기 위해서? To set 설정하기 위해서. Your sight 너의 시야를요 a little higher 약간 더 높게 높게 할 수 있도록 약간 그 이러한 목표들 위에다가 세워라. 뒤에 거 봅시다. This not only helps keep your financial goals manageable. 이것이 어떻게 하는 것이야? 그래서 작은 것으로 시작해서 좀 점점 목표를 올려나가는 것이 not only helps, not only but also 구조죠. But also 어디 있어? 여기 있네. Not only helps 도울 뿐만 아니에요. Help는 목적어에서 동사 원형이나 투부정사 받아줄 수도 있는 거지. 걔가 이제 목적어 또 받아주네요. Keep 목적어 형용사가 되는 거네. 어, 어 유지해요. 너의 재정적인 목표를 manageable. 관리할 수 있게 만들어줄, 유지시켜주는 걸 도울 뿐만 아니고 또한 can be extra motivation. 뭐일 수 있어요? 추가적인 동기부여일 수 있다. To stick to your budget. 너의 예산에 고정하는 것에, 예산을 지키는 것을 뜻하겠죠. Stick to 아까 나왔던 어떤 거? 지키는 거, 유지하다. Remain이란 단어랑 비슷한 단어였네요. 자, 뒤에 거 봅시다 이제. 음, 한 십 초 넘겨. 자, 봅시다. In the days. 날들에 before the era. 시대 전의 날들에. 어떤 시대죠? Big industry. 거대한 산업 시대 이전의 날들에, 이전 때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worked for 위해서 일했다. 그들을 위해서 일했대요. 그들 자신을 위해서 일했대요. 재귀대명사 같은 자신을 한 번 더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으로 언급할 때 재귀용법이라고 얘기했었지. 어, they farmed land. 그들은 어, 육지를 경작했대요. To produce food. 음식을 생산하기 위해서. For their families. 그들의 가족을 위해. 혹은 혹은 등위 접속사 나왔지? 그러면은 동사가 새로 나올 수 있죠.
Farmed와 이어지는 과거형 동사였네. Made things, 것들을 만들었고요. 물건을 만들었다는 소리지. 또 provided, 제공했죠. Services, 재화들을 제공했대요. 자, 그러면은 이 뒤에 나오는 서비스에 대한 설명을 한번 볼까? They could exchange, 그들이 뭐 할 수 있는 재화들을요? 교환할 수 있는 재화들을 제공했다. For money, 뭐로? 돈으로 교환할 수 있는 재화들도 뭐 제공했다. 이 정도의 뜻이죠. 근데 가내수공업 같은 걸 얘기하는 것 같아. 자, 이거는 어, 산업 형식 혹은 생산 방식의 변화를 쭉 나타내는 거였거든. 그 전체에서 그거 기억해두고 갑시다. From those 어, 천칠백 년대부터 the situation, 상황이 변화되었다. Change는 일형식도 가능하기 때문에 따로 수동태를 써줄 필요가 없어요. 뒤에 봅시다. 어, small farms, 작은 농장들은 began to disappear, 사라지는 것을 시작했다. 사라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사람들은 worked for, 위해서 일하기 시작했다. Rich landowners, 부유한 땅 주인들을 위해서 일하기 시작했다. 그 대신에 뭐 하는 것 대신에? 자기들을 위해 일하는 것 대신에요. 뒤에 거 봅시다. More people move to the growing cities. 더 많은 사람들이 이사했어요. To the growing city. 어디로? 자라나고 있는 도시로. 현재 분사가 뒤에 있던 city를 설명하고 있네요. Many of them, 그들 대부분은, 많은 그들은, 이 옮겨가는 애들은 work for, 위해서 일했었대요. 아, 어디에서 일한 거야? Farms, 회사를 뜻하죠. 회사에서 일했대요. In the large factories, 어디에 있는? 거대한 공장에 있는 회사에서 일했대요. They, 그들은 were paid. 수동태 조심해야지. Pay는 원래 사형식일 수 있기 때문에 목적어가 수동태로 가도 존재할 수가 있어. 받았다, 뭐뭐를 받았다. 오케이? 그들은 paid, 지불받았어요. 돈을 지불받았대요. According to, 뭐뭐에 따라서, 전치사 나왔으니까 뒤에 명사 형태 보여야 되는데 현, 어, 보니까 이거 간접 의문문의 형태지. How many items, 얼마나 많은, how 형용사 명사까지가 의문사, they 주어, made 동사. 얼마나 많은 아이템들을 목적으로 썼지? 그들이 만들었는지에 따라서. 자, 뒤에 거 봅시다. 양에 따라서, 일한 양에 따라서 돈을 차등 지급했었나 봐. Their working conditions, 그들의 일 어, 작업 환경은 환경들은 were often poor, 자주 안 좋았다. 그리고 wages, 누가? Wages, 임금이죠. 임금이 low, 형용사밖에 안 나왔잖아. And 앞뒤로 같은 동사도 생략될 수 있죠. Were low, 작았다. 자, if a work, if a work, worker protest, 만약에 노동자가 항의한다면 the employer, 저기 어, 사장은 could fire, 해고할 수 있었다. 그나 그녀 누구죠? 여기 나왔던 worker들을 가리키죠. 뒤에 거 봅시다. Beginning in 어, 천팔백팔십 년대에 시작된 시작된 beginning 언제부터 시작한 천팔백 년대부터 시작했던 workers 노동자들은요 began 시작했죠. To organize 조직하기 시작했대요. 그들 스스로를 이렇게 구성하기 시작했어. 모으기 시작했대요. 이유가 뭐지? To fight for better working conditions. 뭐를 위해 싸우기 위해서? 더 나은 작업 환경을 위해 싸우려고요. 뒤에 거 이제 봅시다. The groups they formed. 그들이 어, 그룹들인데 그들이 형성했다. 아까 노동자를 뜻하죠. 노동자들이 형성한 과거, 아, 여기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됐겠네. 그룹들은 were sometimes called 자주 불리웠다. Un, unions 오형식 수동태니까 목적격 보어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조합이라고 불리웠었대요. Different unions 다른 조합들은 wanted 원했어요. Different things 다른 것들을 원했대. 뒤에 거 봅시다. Their demands 그들의 요구는 often 자주 included 포함했다. Higher wages 높은 임금과요. Shorter working days 더 짧은 일하는 날과 and safer working condition 더 안전한 작업 환경들을 요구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